자, 오늘은 어쨌든 미루고 미뤄왔던 타르코프 데이 하는 날이기 때문에 빡겜 모드 타르코프로다가 다 죽여버리는 약간 그런 모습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 다음에 나 이제 리치거든요. 저는 지금 저 부자거든요, 님들. 저 이제 돈 좀 씁니다. 말리지 마세요. 이번 시즌 마지막 컨텐츠라 생각하고 씁니다. 어제 해봤는데 다 방탄판에 막히더라. 이제 좀 데미지 센 총알 써야 될 것 같은데? 어디 갈까? 아, 어딜 가야 교전을 갈 수 있을까? 랩 팩토리 제외. 아니, 팩토리 너무 자만추가 아니야. 거기는 약간 헌팅포차 같은 곳이라고, 님들아. 그치? 맞지, 저기 맞잖아. 다 그렇고 그런 목적으로 온 곳이잖아. 카페 같은 데서 편안하게 앉아서 이렇게 책을 읽고 있는데 내 옆 테이블에서 나랑 똑같은 책을 읽고 있는 거야. 어느 단아한 여성분이. 그럼 딱 가가지고 그 작가 좋아하세요? 이쪽에 가면 사람이 하나 스폰하잖아. 이쪽에. 매칭 연습판이었어요. 매칭 연습판. 존버하고 있었구나. 알았다. 왜 죽는지 알았다. 얘들 알아버렸다. 지금 내가 움직이고 있잖아. 그냥 지금 완전 건대 헌팅 포차였어. 이 느낌 아니야. 간다. 자만추 스타일 간다. 카페 독서남 갑니다. 아, 도탄 에반데? 아! 한 명 다 있었어! 아! 여러분, 때가 된 것 같습니다. 가자, 영앤리치. 비트코인 100개 팔아서 부자로 게임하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아, 간다!
미쳤다! 그래, fucking young and rich. Stash 같이요? 나 2억 2억 2천. 제일 비싼 총 나와. 누구야? 나와. 그냥 다 박살내줄게. M4 full modding? M4 full modding 달려? M4 full modding go? 이번 시즌 M4 full modding이 참 그 허세 그 자체거든요? 알죠? <laughs> 이게 뭐지? 이상하다? 빨간색 완전투불 17만원이네? 리치는 멈추지 않아. Let's go. 탄창 M995. 아, 6배 난사잖아. 6배잖아. 6배 난사잖아. 얘들아, 6배. 6배 난사잖아. 뭐야 뭐야. 뭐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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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 보스런인가? 르살라 잡는 사람인가 봐. 르살라. 아니, 보스가 밖에 나올 순 없고 보스가 있는지 수류탄으로 체크하는 애예요. 던지면서. 소리가 내 바로 앞에 있는 건물 같지 않아? 뭐야, 버그야? 수류탄? 아, 아깝다. 킬각이었는데. 아.
아, 있네? 아, 존버겜 그냥 소리 한 번도 안 내고 가만히 있네 그냥. 와, 독하다 그냥. M4? 그런 거 아무 의미 없어. 쓰레기야. 그냥 이거 쓰죠 저희. 예. 이번엔 내가 좀 뭐 해볼까? 타르코프는 이게 맞아! 1억 루블로 비싼 총 사서 뭐해? 이거 그냥 10만원짜리 총 사가지고 집에 굴러다니던 거 그냥 가성비 아무거나 입고 나와서 파밍하는 오른 새끼들 그냥 자리 잡고 그냥 대가리 깨는 게 맞아 그냥 이게. 이거야. 누가 푸시하랬나? 수류탄 안 깐 본인 잘못 아닌가요? 그래, 그치? 내가 저기 있는지 없는지 어떻게 알아? 모르지? 그럼 수류탄 까야지. 이게 타르코프야 그냥. 딱 이랬는데 말 이렇게 한 다음에 나도 이제 딱 아니래서 죽는 거지. 아래 기다리고 있던 애한테. <laughs> 내 수류탄 소리를 듣고 누군가 기다리고 있던 거지. 충분히 가능성 있는 얘기 아니야? 뭐야 이거? 이 친구 뭐 초갈이야? 왜 뭐 헬멧 두 개 들고 다녀? 야, 너 해명해. 너 이 새끼 초갈인데?
초. 내가 4클 쓸래. 알았어, 갈. 내가 3클 쓸게.
헤드셋 누가 쓰냐고? 헤드셋 늘어나요. 이렇게 왼쪽 오른쪽 하나씩만 들으면 되잖아. 초랑 갈이 있어. 이렇게 귀를 이렇게 붙여 둘이. 그 다음에 여기 택티컬 쓰는 거야 여기다 이렇게. 그 귀 나중에 떨어질 때 뽁 소리 나겠다. 그지? 아, 근데 또 하다 보니 욕심 생기네 님들. 아, 몇 판 살아나오니까. 아, 잠깐만. 뭐 좀 없나? 아, 또 멈춰있네 다들. 안 움직이네. 소리 한 번만 흘려주면 안 되냐? 내가 푸시 해줄게. 소리 한 번만 흘려주면. 응?
개 많은데? 나 빼고 다 다인큐. 와, 씨! 설마? 설마 Scav? 와, 방금 자리 달려봤는데 내를 자리 나 못 찾아가지고, 어? 아, 다 긁히고 어리둥절하는 거 다 봤는데. 와, 오늘의 억울함을 전부 풀어낼 기회였는데, 진짜. 아, 개서운하게 죽었다, 진짜. 와, 어떻게 딱 그 앞에 있는 수없이 많은 사람들 중에 딱 나만? 나만? 와. 생각의 전환을 해야 돼. 기숙사를 달려서 기숙사 들어가는 게 아니야. 기숙사 들어가려는 새끼들 다 잡아야 돼. 맞죠? 자리 잡아. 올 거야, 올 거야. 안 올 수가 없어. 어디지? 반대쪽? 반대철계 소리가 이렇게 크게 들려? 오, 지들끼리 같은 팀은 아닐 텐데. 그죠?
승리했습니다! 야호! 형이야. 형 기숙사에서 일장 먹었어. 별거 없네. 내가 너무 쫄아 있었나 보다. 그냥 감 잡으니까 별거 없다. 그죠? 근데 약간 지금 최종 무기 들고 다녀도 샷건 하나로 위협적인 거 보면은 이 게임의 고급 장비는 허상이다. 44렙. 여기 오늘은 다 44렙이다. 와, 이거 비싼 건데. Nice. Shit! 이 새끼 뭐하는 새끼야 이거! 저 두 대 맞으면 죽는 총 아니? 죽는 총알 아니에요 저거? 갑옷 비싼 거 아니면 죽었다 님들. 방탄복 패치 잘했네. 니키타가 게임을 안 해. 이제 존버만 해결하면 되겠다. 탈출구가 아니야? 아, 언제 가냐. 아, 개 같은 거. 아! 뭐야? 뒤질라고. 오. 신골조 총소리? 푸숑빠숑? 잠깐만 기다려봐라. 대놓고 보기 실시. Scav야, scav. Moving 이쪽을 봐. 르살라. 거기 있었구만, 키사마. 방금 총소리는 르살라가 유캐브를 죽이는 소리였군. 내 가방 어디 갔지? 아, 여기 있다.
준비됐어요, 여러분? 기숙사에 이어서 신골조의 왕이 되는 순간입니다. 이상하다. 아까 일로 갔는데? 한두 명 끊고 시작해야 좋은데. 네, 폭 까야겠다. 폭 없어. 여기 바깥에 있는 것 같은데? 내상인데. 없네? 진짜 방 안에 전원 다 모여있다고? 그런 끔찍한 시나리오가 실존한다고? 와, 미친 새끼들! 남자들 거기서 뭐해! 더 있지. 없어? 르살라 이 새끼 도망쳤다. 진정해. 너 앞에 설탕이 있어. 조금만 참으면 돼. 아니, 그러니까 애들 모여가지고 지금 이쪽 보고 있었던 것 같은데? 왜 이렇게 잘 버텨? 자브랄로야? 이쪽. 밖에 있는 것 같은데? 밖에 있거나 이 안에 있거나.
Well, there's no problem. If you had a gun, shoot him in the head.
우승. 근데 님들 제 가방 어디 갔죠? 아시는 분? 기억하시는 분 찾습니다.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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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캐리.
드디어 한 판 이겼다. 한 판 배틀로얄 성공. 근데 타르코프가 이렇게 힘들고 괴로운 게임이에요. 명심하세요. 알았죠? 너넨 커서 이런 거 하지 마라.